기적의 검? 곧 망할 듯. 광고 최악, 핵병맛. 저런 게임 누가 해? 에이, 없을 듯.
근데 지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양산형 싫다 했는데 VIP도 싫다며. 근데 또 기적이 1주년 업데이트해. 망게임이라 하길래 걱정을 했는데 진짜 또 망할까 쫄깃쫄깃했는데 걱정 따위 멀리 날려버려줘. 감사요. 고마워요 여러분. 여러분 덕분에 행복한 1년을 무사히 보냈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계속 너 거기서 나와. 내 눈으로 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희귀템 등장. Oh my 꿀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1주년 업데이트했어요. 내년도 잘 부탁해요. 장비들 개빵빵. 원정 PK 신규 보스 대규모 1주년 업데이트로.
기적의 검
다운로드.
이렇게?
여보세요.
잘 들어. 믿기지 않겠지만 나는 미래의 너야. 지금이라도 빨리 기적의 검을 깔아.
어? 그건 양산형 게임인데.
지금 네가 하고 있는 몇 억을 쏟아부은 그 게임 당장 지워. 몇 억을 써도 랭킹은 제자리일 거야.
근데 당신이 미래의 나라는 걸 어떻게 믿지?
지금 당장 기적의 검을 깔아봐.
네가 왜?
그니까 내가 왜 여기서 나오겠어?
어? 내가 지금 서버 1위네?
이것은
기적인 거야.